오케이, 히트. 히트. 한 마리 했습니다. 크죠? 야리이카. 예. 왔어, 왔어. 한 마리 왔어.
Speaking my heart like it really is. 'Cause I can't take another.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최글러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 물때는 열네 물이고요. 진해에서 배를 타고 어, 한치 낚시를 나와봤습니다. 자, 오월달 한치는 어, 한치에 비해서 오징어 비중이 조금 많이 높은 편이고요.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오월 삼십일일까지 금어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잡으시면은 방생을 해주셔야 되고, 혹시나 또 가져가시다가 걸리면 또 벌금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어, 방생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제 로드 두 대 운영할 거고, 한 대는 어, 오머리, 스피닝으로 오머리 한 대 운영하고, 한 대는 어, 거치용으로 어, 삼 단 채비를 했습니다. 아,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또 한치 어, 열심히 해가지고 또 재밌게 손맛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으쌰. 일단 거치대 같은 경우에 처음 시작하실 때 어, 제로 세팅을 하시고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제로 세팅 해가지고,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폭이 지금 굉장히 좁습니다. 예, 맨 앞자리인데 어, 배가 좀 좁게 만들어진 건지 많이 좁네요. 일단 여기서 일단 거치 하나 날리고 어, 오머리로 해보겠습니다. 또 드랙 조절 또 하시고요. 오징어는 또 드랙을 너무 세게 잠그시면 올라오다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다리가 잘릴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적당히 당겼을 때 아, 빡빡하다 정도만 드랙 조절 하시면 돼요. 자, 이걸로 으쌰. 일단 시작은 아직 초저녁입니다. 사십 미터 일단 내려볼게요. 뽕돌은 삼십 호, 예, 삼십 호 이카메탈 달았습니다. 일단 사십 미터. 아, 조금 많이 불편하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자, 오머리는 이십오 호 뽕돌 달았고요. 오늘 열네 물이라 그런지 물은 그렇게 심하게 지금 흐르진 않아요. 나중에 또 먼 채비가 너무, 너무 많이 날리면 무게를 또 추무게를 올려야 되고요. 자, 이거는 이제 제 브리덴 회사에서 나온 어, 에기마루 이 점 오 호입니다. 아, 이걸로 한번 시작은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스피닝은 오색 합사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수심 측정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오색 합사, 십 미터 간격으로 바뀌는 그걸로 사용하셔가지고 어, 대략적인 수심을 맞추시면 돼요. 어, 스피닝도 마찬가지로 드래그을 조금 어, 풀어 주시다가 좀 큰 게 걸렸다 싶을 때는 조금 드래그 쪼아서 하시면 돼요. 한치 낚시는 그 에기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 게 좋습니다. 어, 그날 그날 한치들이 어떤 에기를 탐할지 모르기 때문에 한 가지만 고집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채비 이제 로테이션 해가지고 오늘은 어떤 색상을 먹는지, 예, 그걸 먼저 찾아야 돼요. 수심층도 물론 중요하고요. 히트!
얼마 되는데?
저 삼십육. 오징어인가? 와, 왜 이렇게 차고 가노? 와, 오징어 같은데 느낌이. 오징어 아니면 대포다. 오, 대포. 나이스. 한 마리 왔어요. 으.
오, 또 대포다 대포.
아, 오징어인 줄 알았어.
어, 대포, 대포 한번 찍을게. 우와, 이거 진짜 기, 기름기 나오네.
예, 예.
야,
자, 야리이카 한 마리 했습니다. 크죠? 야리이카. 예. 오징어인 줄 알았어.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쳐라, 씨. 자, 에기는 저희 회사 브리덴 에기마루 이 점 오 호입니다. 삼삼삼. 삼삼삼에 나와볼게요.
와, 쳐다 치다 씨.
아, 축하합니다. 예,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수심은 오케이, 히트.
오, 나이스 나이스.
쌍거리, 오케이. 쌍거리.
삼십오. 자, 이것도 좀 힘 좀 쓰는데. 거치는 깡이네요. 입질 왔었는데, 아, 아, 이것도 좀 커 보이는데? 오케이. 아, 자, 아까 정도의 사이즈는 아니지만 또 한 마리 올랐습니다. 준수한 사이즈. 에기마루 이 점 오 호 히트. 일단 거치도 일단 던지고요. 아, 입질 왔었는데. 한치들이 슬슬 떠오르는 것 같은데. 온물이 하실 때는 웬만하면 그 스테이 시간을 많이 주신 게 좋습니다. 한치는 그거 움직이는 걸 공격 잘 안 하고 이렇게 멈춰 있을 때 공격을 하거든요. 좀 예민한 아이입니다, 한치가. 그래서 조금 스테이를 오래 준 게 좋아요. 오케이, 히트. 나이스. 오. 들리는, 들리는 입질이 딱 받았어. 저 한 삼십오 정도? 예. 오징어는 알겠지? 아, 한치. 아싸.
네, 저거 탑이 이십팔, 삼십입니다. 이십팔, 삼십.
왔어.
예, 이십팔 미터, 삼십 미터.
양쪽 다 히트.
아, 그쪽 수심으로 맞다고 있습니다.
자, 한 마리 더 히트.
이십팔 미터, 삼십 미터입니다.
자, 거치대도 왔습니다. 이렇게, 어, 빠졌어. 와. 챔질 늦었나? 빠졌어. 빠졌어요. 다시. 다시 거치하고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오, 왔어요. 이번에 히트다. 이번에 히트다.
네, 삼십 미터 올라옵니다.
이번에 확실히 입질 왔어. 오, 큰 거 같은데? 다 왔어요. 오케이. 한치, 예, 삼봉. 예, 삼봉이 나왔습니다. 삼봉. 자, 거치는 삼봉 아닙니까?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시마노 부스터입니다. 부스터. 부스터 바꾸고 나서 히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기는 여러 종류가 많으면 좋아요. 어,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바꿔서. 또 왔어요. 오케이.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거치대도 하나 더 올라옵니다. 오징어다. 으. 오징어는 방생해야 됩니다. 예, 방생했습니다. 으차. 입질, 입질, 입질. 오스, 히트, 히트. 오케이. 와, 입질 너무 작은데? 너무 작았어, 입질. 오케이. 사이즈가 좀 작네요. 어, 요번에는 에기마루 퍼플색으로 잡았습니다. 한치. 좀 작죠? 네, 나이스. 거치도 한 번씩 이렇게 고패질을 해주셔야 돼요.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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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오케이, 왔어요. 아, 입질 약았다, 약았다. 한 마리 온다. 오징어가 아니길 빌어야지. 보자. 없나? 오, 왔다, 왔다. <laughs> 촉수 걸려왔는데 진짜 작아요, 한치. 와, 정말 작다. 너무 작은가, 이거? 왔어, 한 마리 왔어. 오케이. 한 마리 왔어. <clears throat> 아, 꾹꾹거리는 게 또 오징어 같은데. 보자. 먼저 봅시다. 맨 밑에 물었네. 오징어제. 어, 한치, 한치, 한치. 나이스. 오케이, 한치. 귀여운 한치가 나왔네. 오, 야야야야, 침 뱉지 마라. 오케이. 입질 온다. 물어, 물어, 물어. 더, 더, 더. 더 땡겨, 더. 왔어요. 히트. 나이스. 다단으로 바꿀까? 오, 오케이. 우와, 보자. 우, 역시 삼봉. 우, 와, 한 방 맞았네. 얼굴에 직격타로 맞았네. 아우, 짜브라. 와, 왔다. 히트. 한치제. 그렇지, 한치. 자, 부스트. 다시 갑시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아직 안 됐네요. 어, 열두 시 거의 열두 시 다 됐는데, 자, 아직 시간이 이제 열두 시부터 시작인데, 오케이, 히트. 와, 물고 있었네. 물고 있었어. 입질이 이렇게 좀 많이 예민합니다, 오늘. 빠지면 안 된다잉.
오케이, 한치. 음, 부스터로 잡았어요. 자, 다시. 지금 에기도 계속 로테이션을 바꿔주고 있거든요. 아, 애들이 하나 물린 거는 또 안 물고 이래요. 지금 하나 물린 것도 안 물고 이래. 몇 번 해보고 또 바꾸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집중이 너무 안 돼서 어, 촬영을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 남은 시간 한 세 시간 정도 어, 열심히 또 집중해서 낚시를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ause I can't take another.